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시작하시면서요. 어, 어렸을 때 그 엉덩이로 이름 쓰기 <laughs> 기억하고 있으시죠? 자, 엉덩이로 이름을 쓰는데도 사람마다 몸의 그 기능, 위치를 다 제각각으로 쓰게 되세요. 예를 들어서 엉덩이로 이름을 쓰시는데 만약 동그라미를 그리게 되면 어떤 분은 옆구리로 이제 몸을 쓰게 되시면 동그라미를 이렇게 옆구리로 <laughs> 그리는 분이 있으시겠죠. 어떤 분은 또 엉덩이 있는 부분은 아래쪽을 쓰셔서 동그라미를 엉덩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는 경우가 있게 되세요. 자, 그러면 옆구리를 쓰는 분보다 엉덩이 아래쪽으로 쓰시는 분이 글씨의 모양이 조금 더 선명하게 모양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렇다면 엉덩이보다 어, 꼬리뼈 있는 부분으로 이름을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 더 선명하게 쓸 수가 있게 되시는 거세요. 그래서 우리 몸을 쓰실 때도 오늘 움직이실 때 뭐 다리 넓히세요 해서 골반을 뒤로 밀게 하는데 옆구리로 이렇게 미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엉덩이로 미시는 분도 있을 거고, 꼬리뼈로 미시는 분도 있게 되실 거세요. 그래서 스스로가 조금 체크잉을 해보셔서 옆구리보다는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쓸 수 있도록 하시고, 엉덩이 아래쪽보다는 가능하다면 이제 꼬리뼈로 점차적으로 가까이 오게 되시면 되세요. 두 발을 지그재그 지그재그 열어내세요. 자, 오른쪽 발끝 있는 부분을 구십 도로 천천히 열어놓습니다. 자, 왼쪽 발끝을 몸 안쪽 사십오 도 살짝 넣어내셔서, 자, 옆구리 내가 쓰고 있나, 엉덩이로 받칠 수 있나, 또는 꼬리뼈 있는 부분 잘 쓸 수 있나 느낌을 checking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는 서서히 오른 무릎을 살짝 한번 접어내시고, 이때 내가 옆구리를 쓰고 있나, 엉덩이 아래쪽으로 쓰고 있나, 꼬리뼈 쪽으로 조금 더 선명하게 몸을 쓰고 있나 체크하셔서 엉덩이 아래쪽 꼬리뼈 있는 부분을 더 많이 사용하셔서 하체를 받쳐줄 수 있는 근육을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익숙하게 만들어주게 되시는 거세요. 자, 아래쪽에 받쳐주고 있는 부분 엉덩이 아래쪽 꼬리뼈에 연결되어 있는 세부적인 근육을 따라서 천천히 다리를 위로 펴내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발끝은 십일자 반대쪽 움직여내실 수 있도록. 자, 왼쪽 발끝을 구십 도로 열어보시고, 자, 오른쪽 발끝을 몸 안쪽 사십오 도 닫아서 넣어내셨어요. 또 옆구리를 쓰시는 분은 요렇게 있으실 거고, 엉덩이 아래쪽을 쓰시는 분은 그래도 요렇게 있으실 거고, 꼬리뼈를 쓰시는 분은 조금 더 선명하게 몸을 사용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또 무릎을 한번 천천히 접어 놓습니다. 무릎 접어서 옆구리냐 엉덩이냐 꼬리뼈인지.
자, 한 번 더 무릎 접어내셔서 아래쪽으로 지그시 내려가세요. 자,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또 발바닥 아래쪽이라든지 허벅지라든지 엉덩이 아래쪽이라든지 우리 몸의 하부에 있는 부분과 안쪽에 있는 근육을 더 받쳐줄 수 있는 꼬리뼈 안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을 조금 더 사용을 해주실 수 있도록 만드시는 거세요. 자, 천천히 무릎을 펴내시면서 발끝은 십일자 나란히 맞춰내시고 두 발을 지그재그 돌아오실 때도 발, 허벅지, 엉덩이 아래쪽, 꼬리뼈 쪽 느낌으로 조금 더 가까이 와주시면 되세요. 음. 자, 그러면 다리 있는 부분 살짝 모으시고 오른다리 앞쪽으로 통통통통 뻗어놓습니다. 자, 이때도 옆구리로 뻗고 있으신지 엉덩이로 뻗고 있으신지 꼬리뼈로 뻗고 있는지 조금 더 구분을 하실 수 있으시면 천천히 다리 접어보세요. 다리 아래쪽 깍지 감싸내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엉덩이로 이름을 쓰듯이 또는 꼬리뼈로 이름을 쓰듯이 천천히 당겨 놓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내시면서 반대쪽 움직여내실 수 있게 반대쪽 발 있는 부분 앞쪽, 옆구리, 엉덩이, 자, 꼬리뼈로 딱 조금 더 잡으셔서 다리 접어보세요. 다리 아래쪽 깍지 감싸내시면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자, 엉덩이 아래쪽으로 이름을 쓰듯이 천천히 그 부위를 따라서 꼬리뼈와 허리 아래쪽, 등, 척추를 조금 더 길게 늘려놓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내시면 되세요. 자, 두 발 다시 한번 지그재그 열어내시면서 골반 너비의 이 점 오 배 정도 넓혀내시고 양쪽 손은 골반 옆쪽, 오른쪽 발끝을 구십 도로 열어내시고 왼쪽 발끝을 몸 안쪽 사십오 도 닫아서 넣어놓습니다. 자, 두 팔은 수평이 될 수 있도록 펼쳐내셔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실 거세요. 옆구리로 기울이실 건지 엉덩이로 기울이실 건지 꼬리뼈, 엉덩이 안쪽에 있는 꼬리뼈로 움직이실 건지 천천히 기울여 보세요. 네, 한 번에는 꼬리뼈에 있는 부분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음, 잘 안 되셔도 어, 되도록이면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엉덩이 아래쪽으로 이름 쓰는 듯한 느낌으로 몸을 움직여내세요. 자, 천천히 상체 일으켜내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발끝은 십일자, 두 팔을 머리 쪽 올려놓습니다. 양쪽 손을 가슴 앞쪽으로 합장, 반대쪽 움직여내실 수 있도록 왼쪽 발끝 구십 도, 오른쪽 발끝을 몸 안쪽 사십오 도 닫아서 넣으세요. 자, 두 팔은 수평이 될 수 있도록 펼쳐내시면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움직여 놓습니다. 옆구리, 엉덩이, 자, 꼬리뼈 있는 부분으로 천천히 더 움직여내시면서 마시고 내쉬고.
다리 사이에 꼬리뼈와 허리 아래쪽 등을 따라 척추를 조금 더 팽팽하게 늘려내시면서 하체 쪽에 있는 부분을 모두 다 옆구리라 골반 상체 쪽으로 살짝 끌어올려 주시는 거세요. 발끝은 십일자. 두 팔을 머리 쪽으로 올려놓습니다. 자, 양쪽 손을 가슴 앞쪽으로 확장시켜내세요. 자, 왼다리 바깥쪽으로 한번 쭉 뻗어보세요. 뻗으시고 이때도 옆구리 엉덩이보다는 손끝 바닥 짚으시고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꼬리뼈를 천천히 들어 올려놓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리시고 두 번째 또 한번 어떻게 하면 엉덩이 안쪽에 있는 꼬리뼈를 천천히 더 사용하셔서 올리실 수 있을지 한 번 더 위로 쏙 올려내세요. 아래쪽 내려내시면서 두 손 깍지 머리 쪽 올려내시면서 마시고 내쉬고 다리 사이 꼬리뼈에서부터 척추 길게 늘려낸 부분 두 팔은 수평이 될 수 있도록 뻗어놓습니다. 마시고 내쉰 호흡에 발끝 따라 아래쪽으로 몸을 천천히 기울여내시고 이때도 옆구리 엉덩이보다 엉덩이 안쪽에 있는 꼬리뼈 척추 따라 길게 마시고 내쉬고 자, 엉덩이 아래쪽에서부터 천천히 끌어올려진 척추의 느낌을 따라서 시선은 오른쪽 겨드랑이 넘어서 천정 쪽으로 한번 살짝 바라봐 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앞쪽의 느낌보다는 등 뒤쪽 느낌을 조금 더 살짝살짝 뒤로 뒤로 실어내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네. 자, 다리 있는 부분 모으시고 반대쪽 다리를 뻗어 놓습니다. 손끝은 바닥을 짚어내시고 다시 한번 골반을 세 번 들어올리실 거세요. 자, 몸 안쪽에 있는 꼬리뼈를 들어올리실 수 있으신 분은 조금 더 몸 안쪽에 있는 꼬리뼈나 척추를 조금 더 당기실 수 있도록 하시고, 어, 그게 조금 어렵다 하시면 이 동작을 어떻게든 엉덩이를 조금 떼봐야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올라오시면 되세요. 어떻게 하면 엉덩이를 조금 더 가볍게 딱 떼서 들어 올릴 수 있을지 아래쪽으로 내려내세요. 자, 두 손 깍지 껴내시면서 머리 쪽으로 쭉 뻗어 올려놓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척추 따라 길게 늘려내시면서 자, 옆쪽으로 한번 쭉 기울여 보세요.
제자리 돌아오시고, 자, 두 팔은 수평이 될 수 있도록 뻗어 놓습니다. 마시고 내쉰 후에 천천히 오른쪽 발끝 따라서 왼팔을 귀 옆쪽으로 쭉 뻗어내세요. 자, 이때도 엉, 옆구리보다는 엉덩이, 엉덩이보다 더 꼬리뼈 있는 뭐 깊숙한 안쪽에서부터 천천히 당겨 놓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자, 시선 왼쪽 겨드랑이 넘어서 천정 좀 먼 곳을 바라보시면서 마시고 내쉬고. 자, 몸의 감각을 내 몸 뒤쪽에 있는 부분, 등이라든지 음, 어깨 견갑골 뒤쪽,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하는 머리 뒤쪽에 있는 부분 천천히 등을 따라 더 길게 당겨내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네, 다리 모아줍니다. 자, 오늘 슬림하고 조금 더 샤프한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더 멋진 모습으로 우리 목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목요일 날 또 봬요. 또 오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일리핏케어 광고 모델 나태주입니다. 제일 리피케어는 시니어 전문 종합 헬스케어 센터 브랜드로 운동에 딱인 태권 트롯맨인 저 나태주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다치지 않는 거죠. 건강에 있어서 일단 운동은 필수이고, 저도 뭐 너무 오랫동안 운동을 해봐서 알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다칠 수 있거든요. 사실 제가 엄마의 봄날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들을 또 부모님들을 많이 뵀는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고강도 헬스 같은 거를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큰일 납니다. 크게 다쳐요, 다쳐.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신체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현장에서도 매번 느낍니다. 몸을 젊게 가꾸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바로 뇌, 또 치매, 뇌질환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리피케어는 두뇌 운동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신체 운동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국내 유일, 국내 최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케어해주는 종합 헬스케어이기 때문에 이 나태주가 적극 추천하는 이유죠.
제가 엄마의 봄날 촬영 가보면 시골에는 뭐 운동센터 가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더라고요. 환경상 운동이 어려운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으셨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일리피케어에서는 리핏 홈트를 무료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처럼 혼자 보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방에서 또한 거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접속하고 트레이너님과 전문 강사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리핏 홈트도 두뇌 운동, 유산소, 전신 근력 강화와 같은 기본 프로그램부터 요가, 줌바 댄스, 벨리 댄스, 필라테스, 골프 피트니스, 발레 스트레칭 등 정말 이렇게 많은 특화 프로그램까지 전부 얼마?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리핏 홈트 신청은 공이 오사이 이사팔팔로 성함과 홈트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국내 유일 종합 헬스케어인 제일리피케어와 저 태권 트롯맨 나태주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하고 멋진 젊음을 응원하겠습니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을 제일리피케어와 함께하세요. 화이팅!